뭐야, 겁먹은 거야? 이 바보들.
아는 슈발 개더럽네.
아는 생각보다 깨끗하고.
어이, 집중이 듣겠다. 조용히 해.
아, 벌써 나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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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God, help me, fuck, 아, 아.
아, 수고.
아, 근데 한솔이 지능으로는 저기 화로에 넣을 것 같진 않아.
지능으로는.
어, 야, 뭐 때리는 소리 들린다.
아니, 도대체 하염 저항은 왜 있는 거야?
어?
하염 저항은 왜 필요한데?
몰라, 이거.
뭐야, 그거?
몰라. 인별이 있었어.
버려.
버려? 오케이.
아, 깜짝이야.
아니, 나도 놀랬다니까는.
아, 나.
야, 야,
어, 야, 야, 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해봐, 해봐, 해봐.
나, 나, 가자, 가자, 가자.
보이더가.
오, 아는 생각보다 더러운걸? 예.
이게, 이게 아온이랑.
야, 야, 투명! 야, 투명 시간 없어. 어?
뭐야?
아, 깜짝아.
병신 새끼!
뭐야?
야, 아온이 지금 올라갔다, 올라갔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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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아니, 때리시면 안 되죠.
그러시면 안 되죠.
어, 머리가 뜯겼어. 아니,
그러시면 안 되죠.
안 부시고 왔다, 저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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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거미줄! 병신 새끼, 여봐라!
어, 이거 오히려 좋은데?
응, 치울 거야. 아마도.
네네네네.
밀치기야! 어, 또 와봐, 또 와봐, 또 와봐, 새끼, 또 와봐. 밀치기야! 또 와봐, 또 와봐, 또 와봐. 밀치기! 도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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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봐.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이 새끼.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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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내가 뭘 본 거지?
아니, 씨발, 미카엘 존나 잤어.
야,
와,
도끼 야, 헬탕이었어.
야, 버튼 깔았어? 안 깔았지, 아직? 기다리, 갔어, 갔어, 갔어. 에이, 시작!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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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저 마인크래프트 런처 키잖아. 근데 근데 자바가 없다?
아나 이거? 아무튼.
자바가 없으면 레전드긴 하거든.
야, 자바 있으면 안 자바.
네, 됐네, 됐네.
니는 씨, 뭐 하와이 왔냐? 니는 뭐 옷차림.
하와이.
갑시다, 갑시다 누르고 갑시다.
하와이.
크리에이티브로 바꿔봐봐.
설정.
아니 아니 그 설정 말고.
그 T 버튼 눌러서
그냥 에프 쓰리랑 에프 포 같이 누르면은 바꿀 수 있어요.
F...
보죠? 어, 진짜네?
어, 어, 어.
야, 나 이제 알았는데 이거.
저런.
몰랐어, 다케?
아, 나 몰랐다니까 나 이거.
맨날 안 믿었잖아요, 이렇게 시간.
아, 왠지 영상에서 그 깻모 할 때 채팅으로 하더라.
아, 여기 아, 서바이벌로 바꾸시고 아시죠?
자, 룰레.
여민아 이제 그 라이브
한국 여자 재미.
아.
예.
야, 멈춰 멈출게 난.
자기 동적.
자!
멈춰 멈춰 멈춰.
오케이.
그 여민이가 뭐예요?
야.
응? 무슨 말이야? 나 나가 아니?
야, 이렇게 된 김에 여민이한테도 그거 알려줄까?
아니야 아니야 안돼.
응? 뭐 뭐?
모든 이스크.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야, 야.
이게 뭔데요?
이건 진짜 니마이로 안 돼.
아이,
이건 진짜 니마이로 하면 안 돼.
다켓 소리 지르는 것까진 괜찮은데 이거는 아니야.
야, 와중에 근처 사람이 있다고.
모든 히드클리프를 나의 품으로.
얘나 해볼래?
안에 사람들이
아니야. 애한테 뭘, 애한테 뭘 가르치는 거야.
모든 히스클리프를 나의 품으로 해볼래?
타임 타임 타임.
뭐가?
타임 타임.
모든 히스클리프를 나의
뭐라고?
이제 맞네.
히스클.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조용히 해, 조용히 하고 게임 편하게 해.
어? 그러면 나 뽀로로 칠 거야.
모든 히스클.
오늘은
안으로 들어가자.
공포 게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게 이거라니까?
나는 슈발 듀란 같네.
나 몇 명만 좀 데려가자. 나 저, 저 꼬마아이가도 좀 데려가자. 우리 친구.
아, 제발 제발. 아!
왜 살아있냐?
Open door man.
휴지.
에이, 기다려, 내가 가고 있어.
휴지.
가고
자, 얼마 원하는지 적어.
휴지나 먹어라.
아.
휴지나 먹어라. 휴지나 먹어라.
자, 준비 시작.
아니,
도미나 문 좀 열어줘.
리얼 이거
아우디 아우디.
아오니 감옥에 가뒀다.
내가 이겼다.
Game over.
당신 나와.
어, 어, 왜 나요? 왜 잠깐만, 왜 나요? 아!
안돼, 내 장난감 때리지 마.
야, 잠깐만, 뭐라고? 야, 뭐라고?
네, 마지막은 제가 술래할게요.
오케이, 그게 좋겠다.
아니 슈발 존나 더럽네.
존나 더럽나.
워더링 하이츠인가?
워더링 하이츠다.
아,